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티 크리에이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Cold like 0 degrees. I'm out the cage, gotta let out the beast. Revolutionary, gotta let out the streets. Locked in the cage, I'ma let out the, let out the, let out the. Wake up, get out the sheets. We came for one man, forget about peace. You take the west side, take on the east. I'ma put them in the cage, never let out the.
Yeah, I hear 'em chatting the noise, move too quick, can't stop for the talking. I hear 'em chat with the boys, man so tough, but man keep walking, yeah. Dressed too sharp with the prize, white girls let her tell me I'm awesome, yeah. Hot like fire on the pine. If you wanna touch man, please use caution.
제가 전직 프로 엔잡러잖아요.
I'm good. I've been trying to tell you in the most polite way. It's hard to say. You're still part of me, but you took things that you swore you wouldn't take. And it's hard for me.
안녕하세요. 제가 타온 차는 달빛 걷기예요. 진짜 맛있어요. 자, 저는 오늘 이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영상은 오설록과 함께합니다. 은은한 배향이 나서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오늘 목을 많이 쓰는 날이어가지고 <clears throat> 하루 종일 이야기를 하고 왔더니 목이 좀 안 좋아서 이걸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려고요. 벌써 10월인데 이 티 크리에이터를 하게 된 계기도 되게 신기해요. 제가 티 크리에이터가 대체 뭔가 <laughs> 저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게 됐고, 오설록 티 크리에이터 지금 1기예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오설록 티 크리에이터는 뭐 하는 사람인가요? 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의 여러 가지 N잡 중에서 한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크리에이터로서 처음 활동하게 된 게 이 오설록에서 처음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하게 됐는데, 혹시나 이제 나중에 이 크리에이터 2기가 있다면 이제 그런 분들이 아, 대체 뭐 하는 사람일까 이렇게 궁금해 하시면서 아, 나도 이런 거라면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오설록 제품 자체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아, 오설록에서 이런 도전도 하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소비자들을 위해서 소비자들의 목소리를 다양하게 듣고 있구나, 이런 걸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이걸 하게 된 계기를 생각을 해보면 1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가 이제 달마다 너무 TMI가 될까봐 아, 이거 너무 노잼일 것 같은데 했는데 그냥 한번 쭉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떤 건지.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이 티 크리에이터는 차랑 관련된 컨텐츠를 제작을 하는 건데, 이 오설록에서 추구하는 거는 진짜 좀 아는 사람만 아는 차 문화, 막 어려운 차 용어들 알고 차를 어떻게 볶고 내리고 이런 차 완전 그 디테일한 과정들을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차 문화 자체가 젊은 사람들, 차 문화 자체가 많은 세대의 모든 세대의 사람들이 좀 쉽게 접할 수도 있고, 또 딥하게 즐기는 사람들은 그 나름대로 또 즐기고, 이렇게 여러 뭔가 차원에서 다뤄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더 다가가기 쉽게 이 티 크리에이터라는 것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때 한참 tea, 차에 빠져 있을 때예요. 제가 잘 알진 못하지만 그냥 그 차 마시고 또 어떤 차들이 있는지 알고, 또 제가 커피를 좋아하니까 약간 비슷한 개념으로 생각해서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때 제가 막 다구도 알아보고 막 차 어디서 먹을지 이런 걸 알아보다 보니까 티 크리에이터를 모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어떤 컨텐츠 활동을 같이 하는 거고, 뭐 소정의 활동비도 주고 오설록에서 제공하는 많은 기회들에 참여해볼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아, 이거 재밌겠다 해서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약간 밑져야 본전 같은 스타일이에요. 어차피 해서 잃을 거 없으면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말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래서 <laughs> 그때도 해보지 뭐 이렇게 했는데 된 거예요. 근데 이게 1차, 2차까지 있었는데 1차는 서류로 왜 하고 싶은지 제가 여기다가 <laughs> 뭐라고 적었는지 부끄럽지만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나는 tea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이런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2차는 면접을 보는 거예요. 줌으로. 근데 저는 그때 딱, 아, 나는 안 됐다 <laughs> 라고 생각을 했던 게, 너무 tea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 너무 많고 막 심지어 티하우스를 운영하고 계시고 tea 베이커리 만드시고 뭐 차 계정을 따로 운영하고 계시고 뭐 위스키랑 같이 칵테일로 tea 칵테일 만드시는 분, 막 엄청나게 다양하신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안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가 된 거예요. 제 생각에는 저는 완전 초심자, 전 tea에 대해서 1도 모르는 초심자여서 저를 저 같은 사람들의 입장은 어떤지 보시려고 한 것 같아요. 저는 유튜브에서도 tea에 대해서 다루고 싶고 tea 문화라든지 내가 tea를 즐기는 나만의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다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던 차였고, 두 번째는 제 마음속 저기 deep down 완전 이 마음속 깊은 곳에 일정한 나이가 지나기 전에 그 나이 때만 쓸 수 있는 책을 하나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글을 쓰고 싶다라는 그 이상한 욕망이 있었는데, 왜냐면 그래서 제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지금 꾸역꾸역 글을 쓰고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지 않나. 아무튼 그래서 브런치에 한번 작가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티 크리에이터가 되자마자 저는 tea 영상과 브런치 글을 같이 이제 월마다 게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브런치 작가가 됐습니다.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잠깐 멈추고 유튜브 영상만 계속 이제 올리고 있는데 다시 좀 글을 써보려고 하는 게, 저희가 이 tea 크리에이터들이 하는 일들을 좀 잠깐 소개를 하자면, 달마다 설록걸님이라는 이 크리에이터들을 담당해주시는 담당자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이 저희한테 달마다 미션을 주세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콤부차가 나왔기 때문에 콤부차 한번 시식해보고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 라든지, 이렇게 저희 의견도 들으시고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게 홍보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하는데, 전 처음엔 진짜 어려웠던 게 오설록 차를 다 마셔보자. 그래서 다 마셔보기 캠페인 이래가지고 오설록 차 다 마셔보는 것을 거의 한 상반기 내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뭐라고 맛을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왜냐면 tea를 그렇게까지 많이 마셔본 적도 없고 종류도 잘 모르고, 그리고 블라인드 테스트였어요. 그래서 블라인드 테스트 먹으면서 여기에서 우롱차의 맛이 나는지 녹차의 향이 나는지, 이걸 마셨을 때 어떤 심상이 떠오르는지 이런 거를 적었어야 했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게 무슨 맛이지? <laughs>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그래가지고 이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기억이 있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왜냐면 다 너무 새로운 경험이고 그냥 내가 먹기에는 다 똑같은 맛 같은 이런 것조차도 되게 새롭고 재밌어서 엄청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그렇게 달마다 저희는 미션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달마다 어떤 미션을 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연초나 연말에 담당자분께서 메일을 보내주세요. 이번 달은 이겁니다. 이렇게.
자, 여기 보면요. 1기 서류 전형 합격 안내. 그래서 이제 언제 면접을 볼 건지, 그 다음으로 온 메일은 이제 화상 면접 몇 시에 볼 건지, 그리고 이제 1기 인터뷰 결과 안내. 그렇게 저는 이제 티 크리에이터가 됐고, 저희가 이제 1기 미션이 2월 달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 이제 티하우스 방문하고 비건 케이크 그리고 차도 많이 마셨고요.
Another perfect ending to another perfect day.
집에서 얼그레이 밀크티도 만들어 봤어요.
Tomorrow's found me waiting, expecting it that way.
이게 제 첫 오설록, 아니 티 크리에이터 영상이에요.
You may want four walls, well, I need a place to stay. But when the birds are singing, it's hard to keep away.
설날 시즌인데 벌써 다시 겨울이네요. 이때도 루이보스 밀크티도 만들어 먹었어요. 친구가 임신을 해서 만들어줬고,
I sit among the music of nature's finest band.
또
The symphony of earth life is trembling in our hands.
이건 제가 힌스랑 같이 콜라보해서 찍어본 영상이고요. 차에 관심이 생기면서 찻집 티하우스 전국에 있는 곳에도 많이 가봤어요.
Take me, oh half moon, sheer glass and diamond dust.
이날은 3월 어느 봄날이었는데 경주의 한 찻집입니다.
Bring me through the mist, drop me like a rock.
이렇게 2월부터 설록박스를 계속 보내주셨는데요. 4월 달에는 말차 가루 제품이 와서 이렇게 티라미수를 만들어 봤어요.
I'll soar downward through water brain calm. Land on the bottom, wash the blood off of my palms. You still want four walls, I guess I need them too.
그리고 4월 달에는 아직 미공개된 어떤 음료를 보내주셨는데요.
If I leave these four walls, I'd be leaving you.
지금은 공개됐으니까 말할 수 있어요.
Swim with you, oh beaver.
콤부차가 왔었습니다.
The geese will ask me south
이때는 아무런 라벨도 없어가지고 그냥 맛만 봤어요. 그리고 다음 달은 홈카페 챌린지예요.
to winter in the sunshine.
오설록에는 굉장히 다양한 tea food들이 있어요.
Snowflakes in my mouth.
그리고 엄청 맛있는 디저트들도 많은데요. 그런 것들을 다 보내주시고 이렇게 생일 파티를 열어주셨어요.
Surface to the cold world. Gasp and look around.
케이크는 제가 구웠어요.
In the blooming of the dogwood, eternity is found.
이 녹차 spread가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홈카페를 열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달은 레시피 콘테스트가 <laughs> 열렸어요. 그리고 이때 오설록에서 더운 여름을 위해서 신규 아이스티 제품이 나왔어요. 간편하게 찬물에서도 먹을 수 있게 나와가지고 여름에 잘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Soaking up last moments Another perfect day.
그리고 오랜만에 아까 그 친구를 다시 만나서 이 티큐브를 먹으면서 놀았답니다.
All the mess and heartache, tears to give away. Waiting for a voice, I've heard it here before.
그리고 드디어 congratulations 콤부차가 나왔어요.
The sparkling winter water holds me to its shore.
그리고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여름 내내 즐겼습니다.
I've been trying to tell you in the most polite way.
그리고 추석이죠. 추석에 온 가족이 모여서 먹을 수 있는 이런 tea 세트를 보내주셨어요. 그렇게 추석을 보내고 저희는 9월 동안 여태까지 써왔던 tea life를 책으로 엮게 된다는 소식을 듣게 돼서 부랴부랴 <laughs> 다시 조금 고쳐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9월이 지나고 10월이 돼서요.
저는 지금 오설록 한남점, 새로 생긴 오설록 한남점에 가고 있어요.
지금
Invitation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비가 오고 있어요. 오설록과 페이스 갤러리가 차와 예술의 감각적인 공간을 제안합니다. 오설록 티 마스터의 creative가 담긴 다양한 매력의 티 칵테일로 보다 특별하고 unique한 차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네, 비가 엄청 많이 와요. 근데 안에서 보면 또 운치겠다. 그치?
그럼.
티 마시기는 좋은 날씨. 간만에 준비를 하고 우비까지. 아, 너무 예쁘다. 우와.
여기에 있네.
어디에 있어, 오설록 티하우스가? 아,
어디 몇 층에 있는 걸까? 여기 들어가면 돼, 그냥?
그런가 봐. 진짜 예쁘다.
여기네.
Sorry that you're not.
여기서 보고 원하는 자리에 앉아서 찍으면 아니야.
Sorry that you're not.
<laughs> 원하는 자리에 앉아서 주문을 하면 된대요.
그냥 갖다 주는데?
이런 거 맛있겠다.
어, 나 그거 하려고.
블루밍.
블루밍 한다.
아니야, 알코올이랑 non-알코올이 따로따로 있었어.
근데 안 써져 있네?
어, 이거 해야겠다, 나. 로키 포르테이고. 술이 들어갔다는데 진이랑 이게 어떻게 non-알코올이겠어. 그지?
그러게.
어.
화이트 럼. 이것도 럼.
난 이거 마실 거야.
싱글 몰트 위스키. 그러게, 어떻게 non-알코올이지?
I'm good.
Another perfect ending to another perfect day.
아, 이런 거 살 수 있나 보다.
Tomorrow's found me waiting, expecting it that way. You may want four walls, well, I need a place to stay.
있던데.
But when the birds are singing, it's hard to keep away. I sit among the music of nature's finest band. The symphony of earth life is trembling in our hands. And take me, oh half moon, sheer glass and diving duck. Bring me through the mist and drop
와,
볼 수도 있네.
me like a rock. I'll soar downward through water gray and calm.
뭘 먹어.
Land on the bottom, wash the blood off of my palms. You still want four walls, I guess I need them too. If I leave these four walls, I'd be leaving you. I'll swim with you, oh beaver. The geese will ask me south to winter in the sunshine, snowflakes in my mouth. I surface to the cold world, gasp and look around. In the blooming of the dogwood, eternity is found.
여기는 북촌 오설록. 새로 생긴 데야. 술 팔진 않고 차 파는 곳도 한남동. 오설록한남동.